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스 기사를 작성한 것을 어, 쇼츠로 만드는 과정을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좀 설명해 볼게요. 어, 일단 뉴스를 골라야 되겠죠? 어, 여기 있네요. 이거 얼마 전에 제가 강의했던 거잖아요. 음. 자, 이렇게 뉴스 기사가 있으면 그 기사를 이렇게 복사합니다. 물론 내가 쓴 것뿐만 아니라 남의 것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어, 각색하고 편집할 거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것을 어, 이렇게 기사를 복사를 해서 어, 일단 먼저 메모장으로 갖고 오는 게 좋겠죠? 어, 그래서 메모장에서 이렇게 메모장에 갖고 와서 얘를 붙여넣기 한 다음에 뭐 쓸데없는 거는 지우는 거예요. 뭐 요런, 요런 것들은 지워도 되겠죠? 어. 자, 그래서 이렇게 기사를 다시 한번 복사를 해서, 아이고, 자, 요렇게 기사를 복사를 해서 어, 제가 활용하고 있는 챗지피티의 챗봇으로 옵니다. 그리고 요렇게 기사를 갖다 붙여요. 그러면 어, 이 녀석이 모든 걸 다 해주겠죠. 자, 어떻게 쇼츠 대본으로 만들어 줄 거거든요. 조금만 기다려 볼까요? 어, 내용이 기사가 많아서 어, 얘가 고민을 엄청 하나 봐요. <laughs> 팔 초에서 십이 초 정도로 만들기 했는데, 일단 뭐 아주 정교하게 만드실 분들은 쇼츠 대본을 보시면 될 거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제목하고 대본 글만 나온 게 따로 나오도록 출력을 했고요. 이미지 프롬프트도 한국인 사람 형태의 프롬프트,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동물, 상상 속의 동물 형태의 프롬프트를 만들게 했으니까 요거를 어, 이렇게 프롬프트를 어, 복사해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자, 일단 먼저 요거 기사 먼저 이렇게 복사를, 아, 복사를 해두고요. 그러면 자, 요런 식으로, 자, 보세요. 어, 자, 여기 자, 보세요. 전 미리 이렇게 웬만한 것들은 다 메모장에다가 좀 가져다 놓는 걸 좀 습관으로 좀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메모장이 나오면 제목하고, 그쵸? 제목하고 대본 복사해 놓고, 그 다음에 이번엔 저는 사람으로 해볼게요. 사람으로 해서 이미지 프롬프트도 이렇게 복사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어, 프로그램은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는데, 뭐, 뭐, 베어쓰리도 좋고, 요즘 이제 다, 이미지를 만들고 영상을 만드는 다양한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요걸로 오늘 사용해 볼게요. 남성으로 하고, 어덜트에 수염을 하고, 그 다음에 사람 프롬프트를 아까 여기서 만들어 줬으니까 요거 이렇게 프롬프트 복사해서 여기다 갖다 놓은 다음에, 저는 제 얼굴을 좀 써볼까 싶어서요. 여기다가, 어, 사진, 제 사진을 좀 넣어 볼게요. 음, 바탕화면으로 가서 제 캐릭터에, 어, 제 사진, 제 사진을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사진 넣고, 어, 이미지 프롬프트를 갖다 놓고 generate를 하면 사진이 나오겠죠? 오래 걸리네요. 오늘은 왜 오래 걸릴까? 아, 자, 어, 저랑 비슷하긴 한데 뭐 좀 달라 보이기도 하고, 그쵸? 음. 자, 넥스트. 자, 이제 제스처를 뭐로 할까? 아, 이거보다는 이건 또 별로고, 아, 전 요걸로 할게요. 그래서 요걸로 해서, 어, 넥스트 해주고, 여기서 한국말로 해야 되겠죠? 음, 코리안, 그 다음에 남자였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대본이야 당연히 아까 해놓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자, 대본 이렇게 대본만 잡을게요. 자, 볼까요? 광고도 안 했는데 발행인들이 새벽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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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간 이유. 십만 원짜리 강의가 천만 원 가치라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비밀은 프롬프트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순간 벌어진 일입니다. 정답은 챗봇을 설계한 사람이 경쟁력을 가졌다는 것. 아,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아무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소리가
광고도 안 했는데 발행인들이 새벽까지 안 나간 이유, 십만 원짜리 강의가 천만 원 가치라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비밀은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순간 벌어진 일입니다. 정답은 챗봇을 설계한 사람들이 경쟁력을 가져갔다는 것.
자, 이렇게 됐네요. 뭐 이렇게 이런 거는 다 없는 게 낫겠네요. 음. 자, 따옴표 같은 거는 다 지워주고, 얘도 이렇게 한번 해서 한번 손을 봐줍니다. 음. 그리고 넥스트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이 쇼츠 제목을 주시면 되겠죠? 음, 발행, 아, 챗봇, 챗봇 시스템 강의. 그래서 렌더링 하면 이제 다 만들어지는 거죠. 진짜 별거 없죠. 어. 어떻게 만들어지나 조금만 기다려 보시죠. 어, 제가 그 전에 만들었던 것도 좀 보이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영상 한번 볼까요?
광고도 안 했는데 발행인들이 새벽까지 안 나간 이유, 십만 원짜리 강의가 천만 원 가치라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비밀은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순간 벌어진 일입니다. 정답은 챗봇을 설계한 사람들이 경쟁력을 가져갔다는 것.
음, 잘 만들어졌네요. 제 사진도 제대로 반영된 것 같죠? 자, 저는 동영상이나 쇼츠에 자막을 입힐 때는 주로, 어, 캔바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캔바로 가셔서 로그인 한 다음에 만들기를 누르면 이렇게 동영상, 모바일 동영상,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업로드 항목에서 어, 이렇게 오늘 만든 동영상을 올리면 이렇게 동영상이 올라가게 되죠. 그쵸? 그리고 이 동영상이 쫙 해서 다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어, 가져다 놓는 거죠. 어렵지 않죠? 네. 그리고 요 밑에, 요때 저는 캡션이 여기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캡션을 누르셔도 되는데 혹시 내, 나는 캡션이 안 나온다 그러면 텍스트에 가셔서 요 캡션을 누르시면 됩니다. 캡, 텍스트에 캡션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 맞게 됐는지 확인하시고 캡션 생성하면 얘가 자막을 알아서 만들어주죠. 요 캡션 만드는 거는, 어, 유료 사용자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그냥 캔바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캡션이 들어가고 나면, 자막이 들어가면 얘를 이렇게 선택해요. 그리고 조금 키워줄게요. 그래서 한 사십, 한 이 정도 이렇게 놓고, 요 캡션을 선택한 상태에서는 요 옵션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 캡션 옵션을 생각하면, 아, 이게 광고 자막이 다 나오죠. 자, 그러면 보시면 여기서, 어, 조금 끊어, 끊어쓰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죠. 광고도 안 했는데 방금 안, 이건 안자 빼버리고, 안자 빼버리고 여기다가, 어, 다음에다가 이렇게 넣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요게 두 줄이니까 이렇게, 어, 요 얘를 이렇게 좀 키워, 키워서 다 나오게 하거나, 음, 아니면, 어, 두 줄로 만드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자리를 놓으시고 안 나간 이유, 자, 강의가 천만 원짜리 가치라니, 이런 식으로 두 줄 놓으셔도 좋고, 이게 말이 되냐고요. 비밀은, 어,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아, 명령이 아니라, 어, 시스템으로 본, 어, 순간, 어, 벌어진 일입니다. 어, 그쵸? 음. 정답은, 정답은, 아유, 세 줄로 하면 잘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꼭 두 줄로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어, 가져간다는 것. 음, 띵띵. 이런, 이런 식으로, 어, 됐죠. 됐죠. 그리고 나서 요 녀석을, 어, 공유하기에서 다운로드 하셔서 다운로드 하면 끝나죠.
아! 제목 안 붙였다. 제목. <laughs> 요거 잠깐 중지하고요. 제목 붙일게요. 제목, 제목, 제목 추가. 아, 그리고 이거 너무 크니까 한 육십 정도만 해볼까요? 사이즈를. 어, 좋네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갖고 와서 제목은 아까 우리 여기서 했던 걸 썼죠. 십만 원 강의가 천만 원짜리가 된 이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목을 붙여놓고 나면, 자, 이렇게 어, 됐죠. 그리고 이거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여기다 놓으면. 그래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효과에서 뭐 테두리? 어, 테두리를 조금 더 넣어주는 편입니다. 그러면, 어, 글자가 좀 잘 보이더라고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요 전체 그 제목이 나와야 되니까 요렇게 갖다 놓고 얘를 화살표가 이렇게 됐을 때 요렇게 늘려주시면 되겠죠. 아, 이왕 한 김에 오디오도 추가해 볼까요? 자, 오디오 추가하시면 여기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어, 그러면 뭐 이런 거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고요. 비밀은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순간 벌어진 일입니다.
뭐 좀 별로, 별로긴 한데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 소리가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소리를 한 이렇게 한, 한, 저는 아주 약하게 잡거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정고요. 비밀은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순간 벌어진 일입니다. 정답은
조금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죠? 음, 조금 더 키워볼게요, 소리를. 한, 이, 보통은 저는 한 십 정도밖에 안 하는데 요 음원 자체가 조금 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정답은 챗봇을 설계한 사람들이 경쟁력을 가져갔다는 것.
어, 그래도 이거 조금 신경 쓰이죠.
발행인들이 새벽까지 안 나간 이유, 십만 원짜리 강의가 천만 원 가치라니, 이게 말이
음악을 조금 음악이 안 좋네.
되는 일입니다.
음악이 안 좋아요. 딴 거 할래요. 이걸로 할래요. 요거는 삭제를 하고 delete 키 눌러서 삭제를 하고 다른 음악을 갖고 와봤어요.
이게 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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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봐요. 그쵸? 이 소리를 한 팔 정도만 해보고
되냐고요? 비밀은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됐죠? 어. 아, 요 정도, 요 정도 괜찮습니다. 요 정도 괜찮습니다. 자, 자, 그럼 다 됐네요. 제목, 영상, 자막, 그 다음에 음악까지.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이제 공유, 어, 다운로드, 다운로드. 네, 다 됐습니다. 자, 다 된 영상 한번 볼까요? 자,
광고도 안 했는데 발행인들이 새벽까지 안 나간 이유, 십만 원짜리 강의가 천만 원 가치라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비밀은 프롬프트를 명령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본 순간.
자, 요렇게, 음, 쇼츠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중간에 자막이 이렇게 잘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그 변형하고 나서, 변환하고 나서 한번, 어, 확인하면서 수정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였습니다.